야, 이걸 7개나 선물로 준다고? 1억인데? 유령아? 와, 이걸 7개를 선물로 보내놨는데? 오, 1억이야. 그 거의 이제 그거지. 저기 게임 도네이션 10만원 인게임 도네 한 거지. 와, 씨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. 유령아 고맙다. 안 그래도 이제 골드 없었는데. 아, 이걸 또 알고 또 이거를 또 인게임 도네이션을 또 10만원을. 노래 틀어줘야겠다. 안되겠다. 10만원! 우후! 인게임 도네. 야, 이거 10만원 받은 걸로 뭐 해줄까 그러면? 뭐 해줬으면 하는 거 있어? 설탕이 강화해 그냥? 해봐 한번. 설탕이 강화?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해보겠다. 아, 설탕이 12강 많이 뛰었어. 근데 내가 <laughs> 진짜 13 질러 들었지.
1000개의 서울 더하면 끝이에요.
내가 뻘짓만 안 했으면은 지금 무기 솔직히 그냥 복구돼 있었지. 진작에 복구했지 이거.
재밌는 대화였어요.
해보겠습니다. 과연 몇 강까지 갈 수 있을지. 가다. 1억을 지원받았는데 1억 가지고 얼마나 해볼 수 있을지. 노장보안이나 12까지 어차피 장비효과 안 나가잖아. 유령이가 준 돈 1억으로 도전갑니다. 과연 1억에 12가 뜰 것인지. 야, 돈 나가는 거, 야, 실화냐? 벌써 1000만원 빨렸냐? 와, 심하네. 하, 현타 오네 또, 씨. 여기서 끝나면 진짜 고맙다.
못 맞췄지롱.
와, 세 번 도전. 1억 2천 쓰고 세 번 도전. 네 번 도전. 와, 하, 마지막 도전이다 이거. 아, 야, 진짜 마지막 도전이 없어 돈이. 마지막 도전.
한 1억 3천 정도 쓰고 12 띄우려고 한 게 좀 비양심이긴 하지.
안 돼!
그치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안 되는 게 맞지. 한 3억 쓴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게 맞아. 됐어. 없었던 돈 치자. 씨. 뭐야? 아, 이거 또 보냈어. 야, 뭐야? 아까 1억 주고 또 1억에 5% 12 두 개 다시 해보라고. 와, 씨, 너무 고마운데? 아, 저희구나. 당근님 혹시 설탕 캐릭터 무기 12강 만들기 3억까지 지원해드릴게요. 유령 인생입니다. 와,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? 말씀하시는 게 나이가 있으신 것 같아. 원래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당근님이라고 부르거든. 씨, 너무 고마운데? 3억까지 지원해준다는데? 이거? 아, 이거 12강 못 띄우면, 만약에 제가 12강 못 띄우면은 스피 13강 14 지르겠습니다.
어?
저의 죄를 알기 때문에 저의 죄를 그걸로 사하겠습니다.
No! God, please, no! No!
아니 얘들아, 뭔가 나도 걸긴 걸어야지. 공짜로 받을 순 없잖아. 그렇잖아 얘들아. 아니 공짜로 받을 순 없잖아. 어떻게 공짜로 받아. 맞아 아니야. 야 씨, 지금 2억이나 지원해줬어. 2억에 5% 12 이걸 얼마야 이거. 하나에 1,000만원 2천만 하지 않나 이거? 와, 근데 너무 지원 너무 많이 해주는데? 너무 고마운데 이거? 얘들아, 지금 그냥 이게 지나갈 게 아니라 지금만 20만원이야. 이거 2억이면. 이거 5% 10이면 얼마야 이게 하나에. 이거 1,000만원, 900만원 돈 1,800, 2억, 2억 2천 20만원 넘었어. 아이고 씨, 너무. 나이스. 자, 응? 장복권을 왜 줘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12강 만들라고 지금 지원해준 건데 여기서 내가 13 지르잖아? 나 개새끼야 진짜. 거짓말. 여기서 내가 지질게. 월, 월, 월 진짜. 그냥 개야 개. 지금 20만원 지원 받았는데 그거를 내 맘대로 13을 지른다? 그거는 쓰레기지. 그건 안 되지. 그거는 12강 그냥 써야지. 12강도 감사합니다 하고 써야지. 말이 안 돼. 아, 소고기 축하해. 받아. 무조건 띄운다. 돈 보이게 올려드릴게요. 보이죠? 돈 보여? 얘들아? 돈 오른쪽 아래 골드 보여? 안 보여? 안 보여? 아, 그래?
오케이. 설마 한 번에? 와! 한 번에 끝나는 거였는데, 와, 해피엔딩, 와! 와, 이거 해피엔딩 안 되네. 해피엔딩 하자. 내 돈도 아닌데 돌려주자. 나 이거 띄우고 돌려줄게. 띄우고 그냥 남은 돈 돌려준다. 어! 와, 씨발. 됐다. 와, 감사합니다. 와! 야, 돌려드려, 돌려드려. 야, 내 돈도 아니잖아. 남은 돈 전체 다 드리겠습니다, 그냥. 와, 씨, 설탕이 복구했다, 씨. 설탕아! 다시 열심히 하자. 안 주셔도 된다고요? 아, 아니에요. 그래도 내 돈 아닌데. 어디 가요? 돈 가져가라고요, 씨. 저기요! 아, 돈 가져가라고요! 아이씨, 이 사람 도망갔어. 아니, 돈 가져가라고요. 아니, 뭐야. 아이씨, 편지로 보낼 거야. 아, 내 돈이 아니잖아. 남의 돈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. 안 받을게. 필요한 거 쓰세요. 아, 아니. 12 뜬 것만으로도 감사한데. 라진 시나마. 아, 나 이것도 드려야 되는데? 이거? 아, 돈을 다 드려갖고 수수료가 없네. 다 돌려드렸어요. 물론 제가 1억 2천 썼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와, 됐다, 씨. 와, 됐다! 형, 무기부터 잠궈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절대 안 지를게. 아, 지르면 개새끼다, 진짜. 아, 감사합니다, 정말. 와, 잘 쓰겠습니다. 아, 씨, 오늘 그러면 엘마 템 사가야겠다. Nice. Nice, nice. 요즘에 엘마 12강이 아니어서 신지도 안 갔는데. <laughs> 나 오늘 신지도 안 갔는데. 신지 가야지. 신지 익스로 가야지. 아니 되냐? 잡을만해. 잡을만해, 잡을만해. 잡을만해. 잡을만해, 잡을만해. 설탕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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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설탕지 괜찮아. 설탕지. 설탕지. 쌍콩. 설탕지 존나 세. 좋아, 좋아, 좋아. 밀어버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와, 간다 설탕지.
다다다다다다다. 가자! 설탕식. 아, 아깝다. 씨, 도망가기 전에 빨리 스티커 썼는데. 피해, 피해, 피해. 가운데 깔아놔, 깔아놔. 아크티도 깔아놔, 다 깔아놔. 얘도 깔아놓고, 깔아놔. 빵. 때려! 다다다다. 오케이. 오! 야, 진짜 세졌는데? 1분 때 나오는데? 오! 오, 좋아! 졸라 세졌어. 역시 12강 끼고 안 끼고의 차이가 졸라 크구나. 노강을 할 때 데미 졸라 안 나왔는데. 오케이, 한 번 더 간다.